자, 안녕하세요. 행봄이에요. 오늘은 전북지역암센터의 암관리 사업에 대해 소개할게요. 전북지역암센터는 2008년 암관리법에 의해 설립되어 암에 대한 진료와 관리, 연구 등의 지역 암관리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 종합형 지역암센터입니다. 전북지역암센터와 함께라면 암도 두렵지 않아요. 암도 예방 가능한 질병이라는 인식을 높이고 무엇보다 올바른 생활습관 정립을 도와 건강한 전북도민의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내 소아청소년을 찾아가는 암 예방 스쿨어택, 국민 암 예방 수칙 실천과 암에 대한 올바른 조기 교육으로 가정 내 국가 암검진 독려 및 지역사회 암 예방은 물론 건강한 소아청소년 맞춤형 지역 특화 사업을 실시합니다. 암 예방의 날 홍보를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캠페인 진행으로 암 예방 관리의 필요성을 전달하고 지역사회 홍보를 위한 계층별 맞춤 홍보를 실시합니다. 또한 찾아가는 암 이야기 교육 프로그램과 암 환우와 보호자를 대상으로 하는 힐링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내 암관리 전문 인력을 대상으로 암에 대한 전문 지식 제공 및 체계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도내 소아청소년 암 예방을 위한 전문 인력 양성과 공공기관 및 유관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직무연수 프로그램 및 세미나 개최로 암관리 사업의 협력 시스템 조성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도내 암 환자에 대한 정보를 수집, 분석하여 암 통계를 산출하고 지역 단위 암 관련 보건정책 및 암 관리 사업에 적용할 수 있는 암 통계 기초자료를 생성하여 지역사회에 제공합니다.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암관리 사업을 통해 전북도민의 암 예방과 삶의 질을 높이고 국가 암 정복 사업 실현에 발맞춰 나아가는 전북지역 핵심 의료기관 전북지역암센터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합니다.